1000개의 뇌. <clears throat> 뇌와 기계의 결합. 우리의 죽음과 멸종을 막기 위해서 뇌와 컴퓨터를 결합하는 방법에 대해서 널리 논의된 제안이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우리 뇌를 컴퓨터에 업로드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우리 뇌를 컴퓨터와 결합하는 것이다. 이 제안들은 수십 년 동안의 SF 작품과 미래학들 사이에서 주요 소재가 되었지만 최근 과학자들과 기술자들이 더 진지하게 생각하게 되었고 일부 사람들은 그것을 현실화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이 장에서는 뇌에 대해서 알아낸 것을 바탕으로 이 두 제안을 자세히 분석하려고 한다. 뇌를 업로드하려면 뇌에 들어있는 세부 내용을 모두 기록하고 그것을 사용해서 컴퓨터에 뇌를 시뮬레이션해야 한다. 그 시뮬레이션은 당신의 뇌와 동일할 것이고 따라서 당신은 컴퓨터 속에 살아가게 될 것이다. 그 목표는 정신적인 지적 당신을 생물학적인 신체에서 분리하는 것이다. 그러면 당신은 영원히 살 수가 있다. 심지어 <clears throat> 지구에서 멀리 떨어진 컴퓨터 속에서도 살 수 있는데 그러면 지구가 멸망하더라도 당신은 살아남을 수 있다. 뇌를 컴퓨터와 결합하려면 뇌 속의 신경세포들을 컴퓨터 속의 실리콘 칩들과 연결해야 한다. 그러면 당신은 단지 생각하는 것만으로 인터넷 모든 자료에 접근할 수 있다. 이 시도의 한 가지 목표는 초인적인 능력을 얻는 것이다. 또 다른 목표는 지능기계가 갑자기 우리가 제어하지 못할 정도로 너무 똑똑해져서 <clears throat> 우리를 죽이거나 노예로 삼는 지능 폭발의 위험을 줄이는 것이다. 우리 뇌를 컴퓨터와 결합하면 우리 역시 초지능을 갖게 되어서 기계에 뒤처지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기계와 결합됨으로써 스스로를 구할 수 있다. 이 개념들은 가능성의 영역에서 벗어나는 터무니없는 이야기로 비칠 수 있다. 하지만 다수의 똑똑한 사람들은 이를 진지하게 받아들인다. 이 개념들이 왜 매력적인지는 쉽게 이해할 수 있다. 뇌를 업로드하면 영원히 살 수 있고 뇌를 기계와 결합하면 초인적인 능력을 가질 수 있다. 이 제안들이 정말로 실현되어서 우리가 직면한 실존적 위험을 완화할까? 내 견해는 <clears throat> 낙관적이지 않다. 왜 우리는 몸속에 갇혔다고 느낄까? 나는 가끔 내가 몸속에 갇혀있다고 느낀다. 마치 의식이 있는 내 지성이 다른 형태로 존재할 수 있다는 듯이. 그렇다면 단지 내 몸이 늙어서 죽는다고 해서 나도 반드시 죽어야 할 이유가 있을까? 내가 생물학적인 신체 속에 갇혀있지 않다면 나는 영원히 살 수 있지 않을까? 죽음은 기묘한 현상이다. 한편으로는 우리의 오래된 뇌는 죽음을 두려워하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지만 우리 몸은 죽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다. 왜 진화는 우리를 불가피한 죽음을 두려워하도록 만들었을까? 진화가 이 상충되는 전략을 선택하는 데는 충분히 타당한 이유가 있을 것이다. 이에 대해서 내가 추측한 최선의 가정은 리처드 도킨스 이기적인 유전자에서 제안한 개념을 바탕으로 한다. 도킨스는 진화는 종의 생존에는 관심이 없고 오로지 개개의 유전자의 생존에만 관심이 있다고 주장한다. 유전자와 관점에서 볼 때 우리는 자식을 낳을 만큼 충분히 오래 살아야 한다. 그리고 그보다 더 오래 사는 것은 개체에게는 좋겠지만 개개 유전자에게는 가장 유리한 결과가 아닐 수 있다. 예컨대 여러분과 나는 유전자들이 특정 방식으로 조합된 결과물이다. 우리가 자식을 낳고 난 뒤에는 유전자의 관점에서는 새로운 조합들, 곧 새로운 사람들이 살아갈 자리를 만드는 것이 더 나을 수 있다. 자원이 한정된 세계에서는 유전자는 다른 유전자들과 다양한 조합으로 존재하는 편이 낫다. 우리가 자식을 낳은 뒤에 죽도록 프로그래밍된 것은 바로 이 때문이다. <clears throat> 다른 유전자 조합들이 살아갈 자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다. 도킨스의 이론에 내포된 함의는 우리 자신은 모르더라도 실은 우리가 유전자의 종이라는 것이다. 우리처럼 복잡한 동물이 오로지 유전자의 복제를 돕기 위해 존재한다. 모든 것이 오로지 유전자를 위한 것이다. 최근에 새로운 일이 일어났다. 우리 종이 똑똑해졌다. 이것은 물론 우리의 유전자를 더 많이 복제하는 데 도움이 된다. 우리의 지능은 포식 동물을 피하고 먹을 것을 구하고 다양한 생태계에서 잘 살아가도록 해준다. 하지만 우리의 창발적인 지능은 반드시 유전자에게 최악의 이익이 되지 않는 결과를 가져왔다. 지구에서 생명의 역사가 시작한 이래로 최초로 우리는 무슨 일이 일어난지 이해하게 되었다. 우리는 깨달음을 얻었다. 진화 모형과 우주 모형을 가진 우리의 신피질은 이제 우리 존재의 바탕을 이루는 진실을 알게 되었다. 우리의 지능과 지능 덕분에 우리는 유전자의 최선의 이익이 되지 않는 방식의 행동을 고려하게 되었는데, 예컨대 산화 제한을 하거나 우리 마음에 들지 않는 유전자를 변형하게 되었다. 나는 현재 인류가 처한 상황이 강력한 두 힘 사이에 벌어지는 전투라고 본다. 한쪽 코너에서는 수십억 년 동안 생명을 지배해온 유전자와 진화가 있다. 유전자는 개체의 생존에는 관심이 없다. 우리 사회의 생존에도 관심이 없다. 대다수 유전자는 설령 우리 종이 멸종하더라도 개의치 않는데, 유전자는 대개 다양한 종에 존재하기 때문이다. 유전자는 오로지 자신을 복제하는 것에만 관심이 있다. 물론 유전자는 분자에 불과하고 실제로 무엇에 관심을 갖지는 않는다. 하지만 유전자의 행동을 의인화하여 묘사하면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 유전자와 맞서는 반대쪽 코너에는 새로 창발한 우리의 지능이 있다. 우리 뇌 속에 존재하는 정신적인 나는 유전자의 예속된 상태에서 벗어나기를 원하며 우리를 여기까지 데려온 다원주의 가정의 포로로 계속 살아가기를 거부한다. 지적인 개인으로서의 우리는 영원히 살고 우리 사회를 보존하기를 원한다. 우리는 우리를 만든 진화의 힘에서 해방되기를 원한다. 뇌를 컴퓨터에 업로드하기. 뇌를 컴퓨터에 업로드하는 것은 한 가지 탈출 방법이다. 그러면 우리는 생물학의 혼란스러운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고 컴퓨터 시뮬레이션 버전으로 변해서 영원히 살아갈 수 있다. 나는 뇌의 업로드가 주류 개념이라고 생각하지 않지만은 이 개념은 나온 지 꽤 오래되었고 많은 사람이 이 개념을 유혹적으로 느낀다. 현재 우리는 뇌를 업로드하는 데 필요한 지식이나 기술이 없지만은 아마도 미래에는 가능해지지 않을까? 순전히 이론적인 관점에서 볼 때 나는 이것이 반드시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하지만 기술적인 난관이 많아서 우리는 결코 성공하지 못할 수 있다. 기술적인 가능성 여부에 상관없이 나는 그것이 만족스러운 것이 되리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설령 뇌를 컴퓨터에 업로드하는 데 성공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을 것이다. 먼저 뇌 업로드 가능성부터 살펴보기로 하자. 기본 개념은 모든 신경세포와 시냅스의 지도를 만들고 이 모든 것의 구조를 소프트웨어로 재현한다는 것이다. 그러면 컴퓨터가 뇌의 시뮬레이션을 만드는데 이것이 성공하면 그 시뮬레이션 비전은 자신이 당신이라고 느낄 것이다. 당신은 살아있겠지만 이전의 생물학적인 뇌 대신에 컴퓨터 뇌 안에 존재한다. 당신을 업로드하려면 당신의 뇌 중에서 얼마나 많은 부분을 업로드해야 할까? 심신질환은 당연히 필요한데 생각과 지능이 있는 기관이기 때문이다. 우리의 일생 기억 중에서 많은 것은 해마 복합체에서 생기므로 해마 복합체도 필요하다. 오래된 뇌의 감정 중추들은 뇌 줄기와 척수는 우리의 컴퓨터 신체는 폐나 심장이 없는데 이것들을 제어하는 뇌 부분도 업로드할 필요가 있을까? 업로드한 뇌가 통증을 느낄 수 있어야 할까? 당연히 안 되지. 우리는 좋은 것만 원한다고 생각할 수 있다. 하지만 우리 뇌의 모든 부분은 복잡한 방식으로 서로 연결되어 있다. 만약 모든 것을 포함하지 않으면 업로드한 뇌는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다.
환상 사지에서 심한 고통을 느낄 수 있다는 사실을 떠올려보라. 즉 사라진 팔다리에서도 통증을 느낀다. 만약에 신피질을 그대로 업로드한다면 거기는 자기 몸의 모든 부분에 해당하는 표상이 있을 것이다. 거기 몸이 없다면 모든 곳에서 심한 통증을 느낄지도 모른다. 뇌의 나머지 모든 부분에도 비슷한 문제가 생길 수 있다. 만약에 뭔가를 빠뜨린다면 뇌의 다른 부분이 혼란을 일으켜서 제대로 작동하지 않을 수 있다. 만약에 당신을 업로드한다면 그리고 업로드한 뇌가 정상으로 작동하기를 원한다면 뇌 전체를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업로드해야 한다. 그렇다면 몸은 어떻게 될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 난 몸이 필요 없어. 생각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들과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다면 몸이 없어도 행복하게 살 수 있어. 하지만 우리의 생물학적인 뇌는 특정 근육 조직을 가진 폐와 후두를 사용해서 말을 하도록 설계되어 있고 특정 패턴으로 배열된 광수용기가 있는 눈으로 보는 법을 배웠다. 만약에 시뮬레이션한 뇌가 생물학적인 뇌가 중단된 지점의 생각을 그대로 가져와 작동하려면 그대로 재현할 필요가 있다. 물론 업로드한 뇌는 물리적인 신체나 눈이 필요 없다. 시뮬레이션만으로 충분하다. 하지만 그러려면 당신이 가진 특정 신체와 감각기관도 시뮬레이션해야 한다. 뇌와 몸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고 많은 점에서 하나의 시스템이다. <clears throat> 뇌 일부나 신체 일부를 제거하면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이것들 중에 어느 것도 근본적인 장애물은 아니다. 다만 당신을 컴퓨터에 업로드하는 것이 많은 사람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어렵다는 것을 의미할 뿐이다. 그 다음에 대답해야 할 질문은 생물학적인 뇌의 세부 내용을 어떻게 판독하느냐 하는 것이다. 당신을 컴퓨터에서 재현할 만큼 모든 것을 충분히 자세히 감지하고 측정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사람의 뇌에는 신경세포가 약 1000억 개, 시냅스가 수백조, 각각의 신경세포와 시냅스는 복잡한 모양과 내부 구조를 갖고 있다. 컴퓨터에서 뇌를 재현하려면 모든 신경세포와 시냅스의 위치와 구조가 포함된 시냅 사진을 찍어야 한다. 현재 우리는 살아있는 뇌의 말할 것도 없고 죽은 뇌조차도 그렇게 할 수 있는 기술이 없다. 뇌를 나타내는 데 필요한 데이터 용량도 현재 컴퓨터 시스템의 용량을 크게 넘어선다. 당신을 컴퓨터에서 재현하는 데 필요한 세부 정보를 얻는 것은 너무나도 힘들어서 우리는 그것을 해내지 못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이 모든 염려는 묵살하기로 하자. 미래의 어느 시점에 당신을 컴퓨터에서 재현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순간적으로 판독할 능력을 가질 수 있다고 가정하자. 당신과 당신의 몸을 시뮬레이션하기에 충분한 능력을 갖춘 컴퓨터도 있다고 가정하자. 만약 그런 능력을 갖춘다면 나는 컴퓨터를 기반으로 한 뇌가 당신처럼 의식과 인지 능력이 있을 것이라는 사실을 의심하지 않는다. 하지만 당신은 이런 결과를 원하는가? 아마도 당신은 다음 시나리오 중에서 하나를 상상하고 있을 것이다. 당신이 이제 생을 마감할 때가 되었다.
의사는 여명이 몇 시간 남지 않았다고 말한다. 그 순간 당신은 스위치를 누른다. 그러자 마음이 텅 빈 백지장으로 변한다. 몇 분 뒤에 깨어나보니 컴퓨터 기반으로 한 새로운 몸 속에서 살고 있는 자신을 발견한다. 기억도 온전하고 몸이 다시 건강해진 느낌이 들며 이제 여기서 당신은 영원한 삶을 새로 시작한다. 당신은 기뻐서 야호, 나는 살아있어 라고 외친다. 이번에는 조금 다른 시나리오를 상상해보자. 아무 영향도 미치지 않고 당신의 생물학적인 뇌를 판독할 수 있는 기술이 있다고 하자. 스위치를 누르자. 당신의 뇌가 컴퓨터로 복제되지만 당신은 아무것도 느끼지 않는다. 잠시 컴퓨터가 야호, 나는 살아있어 라고 외친다. 하지만 생물학적인 당신은 여전히 이곳에 있다. 이제 당신은 둘이 존재하는데 하나는 생물학적인 신체 속의 당신이고 하나는 컴퓨터 신체 속의 당신이다. 컴퓨터 속의 당신은 이렇게 말한다. 이제는 컴퓨터를 업로드되었으니 이전의 신체는 필요 없어. 그러니 그것을 그냥 없애버리는 게 좋겠어. 생물학적인 당신은 이렇게 말한다. 잠깐만, 난 아직 여기에 살아있다고. 나는 <clears throat> 달라진 것이 전혀 없어. 그리고 죽고 싶지 않아. 자, 이런 상황이라면 어떻게 될까? 이 딜레마의 해결책은 생물학적인 당신이 수명을 살다가 자연적인 원인으로 죽도록 내버려 두는 것일 수도 있다. 이것은 타당해 보인다. 하지만 그 순간이 되기 전까지는 이 세상에 당신이 둘 존재한다. 생물학적인 당신과 컴퓨터 속 당신은 서로 다른 경험을 하게 된다. 따라서 시간이 지나면서 둘은 서로 점점 차이가 생기면서 각자 다른 사람으로 발달해간다. 예를 들면 생물학적인 당신과 컴퓨터 속 당신은 서로 다른 도덕적인 정치적인 견해가 생길 수 있다. 생물학적인 당신은 컴퓨터 속 당신을 만들어낸 것을 후회할지도 모른다. 컴퓨터 속의 당신은 낡은 생물학적인 인간이 자신이라고 주장하는 것이 불쾌할 수도 있다. 게다가 당신의 뇌를 일찌감치 업로드하라는 압력을 받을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컴퓨터 속 당신의 지적 건강이 업로드 당시 생물학적 당신의 지적 건강이 달려있다고 상상해봐라. 그래서 복제되어서 불사의 존재로 살아갈 삶의 질을 극대화하려면 지적 건강이 가장 좋을 때, 예컨대 30대에 뇌를 업로드해야 한다. 뇌를 일찌감치 업로드해야 할 이유가 한 가지 더 있다. <clears throat> 생물학적인 몸속에서 살아가는 하루하루는 언제 사고로 죽을지도 모른다. 그러려면 불사의 삶을 살 기회를 잃어버릴 수 있다. 그래서 당신은 35세 때 뇌를 업로드하기로 결정한다. 이제 스스로에게 반문해보라. 35세의 당신, 뇌를 복제한 뒤에 스스로를 죽이는 결정에 아무런 거리낌이 없는가? 이번에는 당신의 뇌를 업로드한 뒤에 컴퓨터 속에 당신이 즉시 자신을 복제를 셋 더 만든다고 상상해보자. 이제 컴퓨터 속 당신 뇌과 컴퓨터 생물학적인 당신 하나가 존재한다. 다섯 명의 당신은 서로 다른 경험을 하면서 서로 떨어져 멀어져 간다. 각자는 독립적인 의식을 가질 것이다. 자, 당신은 영생을 얻었는가? 네 명의 컴퓨터 속에 당신 중에서 누가 영생을 얻을 당신일까? 생물학적인 당신은 천천히 나이를 먹으면서 죽음을 향해 다가가는 동안에 네 명의 컴퓨터 속 당신이 제각각 별개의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지켜본다.
공동의 당신 같은 존재하지 않으며 제각각 별개인 5명의 개인이 있을 뿐이다. 이들은 처음에는 같은 뇌와 기억을 가지고 출발했지만 즉각 별개의 존재가 되어서 그 후로 각자 별개의 삶을 살아간다. 눈치챘는지 모르지만 이 시나리오는 아이를 낳는 것과 비슷하다. 물론 큰 차이점이 있는데 아이가 태어날 때 그 머릿속에 우리의 뇌를 업로드하지는 않는다. 어떤 면에서는 우리는 그러려고 시도한다. 우리는 아이에게 집안의 내력을 이야기하고 자신의 윤리와 믿음을 전수하려고 교육시킨다. 이런 식으로 우리는 자신의 지식 일부를 아이의 뇌 속에 집어넣는다. 하지만 아이는 자라면서 업로드한 뇌와 마찬가지로 자기 나름의 경험을 쌓고 별개의 독립적인 인간으로 살아간다. 자신의 뇌를 자식에게 업로드할 수 있겠는지 상상해보라. 당신은 그러길 원하는가? 만약에 그렇다면 틀림없이 후회하게 될 것이라고 나는 믿는다. 아이는 당신의 과거 기억을 지닌 채 살아갈 것이고 뇌를 업로드하는 것은 처음으로 굉장한 생각처럼 들린다. 영원히 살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는 것인가? 쉽지 않은 사람이. 하지만 뇌를 컴퓨터에 업로드해 자신의 복제를 만드는 것은 아이를 낳는 것과 마찬가지로 진정한 불사에 이르는 방법이 아니다. 자신을 복제하는 것은 길이 연장되는 것이 아니라 나뉘는 것과 같다. 갈림길 이후에는 의식이 있는 존재들이 각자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 일단 이것을 깨달으면 뇌를 업로드한다는 개념은 매력이 사라지기 시작한다. 음.